아, 음, 일 번이 두 근이 모두 양수 그랬어요. 양수라는 말 자체에는 실수라는 말이 이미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음, 사분의 d를 한번 구해 봅시다. 그럼 이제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c는 자 이렇게. 자, 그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왜? 그래야 실수인 근, 실근이 되는 거예요. 자, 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m, 자, 마이너스 삼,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 자, 인수분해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크거나 같다. 자, 이때 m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네, 음, 마이너스 일이 왼쪽이고 플러스 이가 오른쪽. 그럼 큰 것보다 크거나 같고 작은 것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m의 범위야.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첫 번째 범위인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양수를 따지죠. 그러니까 알파도 영보다 크고 베타도 영보다 크다는 건데, 자, 요것과 같은 말이 뭐냐면 합과 네, 곱이 둘 다 영보다 크다면 자, 둘이 모두 양수다. 이런 말이죠. 아, 그래서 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함으로 마이너스 일분의 이하고 엠 마이너스 일. 자, 영보다 네, 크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그리고 이로 나눠주니까 엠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m은 자, 일보다 작다. 자, 두 근의 곱은요, a분의 c로 구하죠? 네, 그래서 일분의 마이너스 m 플러스 삼. 영보다 네, 크다. 그래서 마이너스 m 넘겨서 마이너스 삼. m은 네, 삼보다 작다. 이렇게. 그럼 얘가 두 번째 범위고 얘가 세 번째 범위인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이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거야. 그죠? 자, 이것 때문에 실수인근이 되는 거고 얘네 둘 때문에 양수인 게 되는 거죠. 자, 공통 범위를 찾는 거니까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 자, 이를 여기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일보다 작다. 그럼 일을 여기라 합시다. 자, 일보다 네, 작다. 여기죠. 그 다음에 삼보다 작다. 삼은 여기네요. 그럼 삼보다 이렇게 작다. 그럼 벌써 얘가 이제 세 번째 조건이고 얘가 두 번째 조건이니까 여기가 이제 일 번이잖아. 그죠? 이렇게. 이게 모두 다 만족하는 거. 여기만 되는 거죠. 그죠? 요거는 왜 안 돼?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일과 네, 삼만 만족하는 거야. 자, 이를 만족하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이 범위는 안 된다. 따라서 m의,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 번은 두 근이 모두 음수다. 그러니까 이제 음, 역시 음수라는 것도 실수라는 전제 하에 있는 음수지, 뭐 허수에 대해서 음수 양수를 따지지 않아. 따라서 판별식을 또 써줘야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m 플러스 일, 네, 엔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돼서 이렇게 됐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역시 m의 범위는 자, 마이너스 일, 자, 이, 자, 이보다 크거나 같다. 큰 것보다 크거나 같다. 작은 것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게 첫 번째 범위고요. 자, 알파도 음수고 베타도 음수다. 자, 이렇게 되려면 네, 두 수의 합은 음수겠네. 두 수의 곱은 양수겠죠. 둘 다 음수니까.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자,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함으로 네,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자, 그게 영보다 작다. 자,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고 m은 일보다 크다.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로 구함으로 일분의 마이너스 m 플러스 삼. 그게 영보다 네, 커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m은 네, 삼보다 작다. 요게 세 번째 조건입니다. 자, 그럼 이걸 모두 다 만족하는 거니까요. 자, 보면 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고, 그럼 얘네들보다 작거나 같다. 요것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 조건은 일이 여기 있죠. 일보다 크다. 자, 이렇게 갑니다. 그죠? 얘가 두 번째 조건이었고, 그 다음에 삼, 삼이 여기 있겠네요. 그럼 삼보다 이렇게 작다가 되겠죠. 얘가 세 번째 조건이고. 자, 그러면 이것이 모두 겹쳐지는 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여기는. 여기는 누구랑 누구랑만 겹쳐요? 네, 요게, 이게 일 번이었죠? 일 번과 네, 삼 번이 겹치는 거예요. 그죠? 이, 이의 범위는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답이 아니죠. 따라서 이보다 크거나 같고, 네, 삼보다 작다. 요게 정답입니다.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합은 모르죠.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모르지만 분명한 건 두 근의 곱은 영보다 작을 것이다. 자, 그럼 두 근의 곱은 a분의 c로 구하죠? 그러면 일분의 자, 이, 엔 마이너스 일. 자, 그게 영보다 작다. 따라서 엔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럼 m은 네, 일보다 작다. 이렇게.
아, 어, 기본 문제 십 번 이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첫 번째, 음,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그랬습니다. 알파 베타의 곱이 영보다 작을 거고. 자, 요 말 때문에 판별식은 당연히 영보다 크니까 판별식은 굳이 할 필요가 없고요. 자, 그러면 자, 얘는 a분의 c로 구하잖아. 그러니까 네, 일분의 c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네요. 자, 그게 영보다 작아. 즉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a는 삼보다 크다. 자, 요 범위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이제 요 조건이 좀 들어가죠. 어, 양수인 근의 음수인 숫자의 절대값보다 크다. 그럼 이 얘기는 A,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보다 클까 작을까? 양수인 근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가 영이 있어. 그죠? 만약에 우리가 알파가, 알파가 만약에 양수야. 그 다음에 이제 음수가 베타야. 근데 음수의 절대값. 그러면 이제 여기가 베타가 있는데, 요 떨어진 거리보다 알파라고 하는 숫자가 떨어진 거리가 영으로부터 이 거리가 더 크다. 그러면 당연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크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문제에서는 영보다 큰 거죠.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할 수 있으므로, 자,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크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죠. 자, 얘는 a 마이너스 사, 네, a 플러스 삼, 영보다 작다. 그러면 이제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삼이 왼쪽에 있고 사가 오른쪽에 있잖아. 작다기 때문에 작은 수와 큰 수의 사이가 된다. 자, 요게 첫 번째 범위였고 얘가 두 번째 범위야. 그러니까 이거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고 사가 여기 있고요. 자, 얘네들의 사이였고 삼이 여기쯤 있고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A의 범위는 삼과 네, 사 사이가 됩니다. 자, 이 번 문제는 뭐냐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데 절대값이 같다. 부호가 다르다 그랬으니까 알파 베타의 곱이 영보다 작고요. 음, 절대값이 같다. 그러니까 하나가 삼이면 하나가 마이너스 삼 이런 식인 거죠. 그럼, 그러면 항상 두 근의 합은 그렇지 영인 거죠. 자, 두 근의 곱은 네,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인 거고요. 그게 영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고, 그럼 a는 삼보다 크다죠. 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된다? 네, 아, 마이너스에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인데 그게 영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가로 안에 있는 값도 영이란 얘기고, 자, 인수분해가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a의 값은 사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자, 이게 두 번째 조건이죠. 자, 첫 번째 범위와 두 번째 범위를 모두 만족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삼보다 커야 된다 그랬고, 이 중에 그렇지, a는 사가 됩니다. 자, 두 근이 모두 양수. 자, 어쨌든 자, 판별식 사분의 d, 그럼 b'의 제곱 빼기 에이씨죠. 음, 그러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a는 일이고 c는 a 플러스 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그래서 a의 제곱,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a 마이너스 이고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일이 왼쪽이고 이가 오른쪽이죠? 크거나 같다니까 큰 수보다 크거나 같다. 작은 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범위. 음, 양수니까 자, 두 근의 합이 영보다 크고 두 근의 곱도 영보다 크면 되죠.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함으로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이게 영보다 크다. 그래서 이에이가 영보다 크다죠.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크다가 됐고, 이게 두 번째 범위. 아, 두 근의 곱은 a분의 c로 구함으로 네, 일분의 a 플러스 이, 이게 영보다 크다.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자, 이 세 가지 범위를 모두 만족하는 거는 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 자, 이가 여기일 때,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범위고요. 자, 얘가 이제 두, 아, 여기가 두 번째 범위, 얘가 세 번째 범위. 자, 영보다 크다. 그럼 영이 여기쯤 있겠네요. 영보다 크다. 이게 두 번째 범위고, 마이너스 이가 여기쯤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여기 세 번째 범위. 자, 모두 만족하는 건 바로 여기겠죠. 그래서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는 왜 안 될까요? 여기는 그렇죠. 요게 첫 번째 범위였고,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범위였고, 그래서 두 번째 범위, 요 놈, 요 놈은 들어가지 않잖아. 그죠? 얘는 답이 되지 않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두 근이 모두 음수다 그랬잖아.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거는 음, 합이, 자, 아까 구한 식이 얼마냐면 네, 이에이였잖아. 그죠? 그게 영보다 작아. 그러니까 a가 영보다 작을 거고, 그 다음에 곱은 영보다 크겠죠. 둘 다 음수였으니까. 우리가 두 근의 곱은 네, a 플러스 이로 나왔으니까 자, 그 녀석이 영보다 크다. 그래서 a는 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럼 자, 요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거. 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죠. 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보다 네, 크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범위였고, 그 다음에 요 놈이 이제 두 번째 범위가 되겠네. 영, 영이 여기 있을 거고, 영보다 네, 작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마이너스 이가 여기쯤.
아이고, 안 써지네. 자, 이게 영보다 네, 크다. 그러니까 여기겠네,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왜 안 되지? 이 부분? 이 부분은? 그렇죠. 이 부분은 일 번, 첫 번째 조건과 그 다음에 네, 요게, 요게 이제 세 번째 범위라고 하면, 자, 세 번째 범위만 만족하고 두 번째 범위는 만족하지 않으니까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서로 다른 부호의 근을 갖는다. 그러면 자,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겠죠. 그래서 두 근의 곱은 네, a 플러스 이로 나타내고 그게 영보다 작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세 번째는 그냥 요 자체가 답입니다. 음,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당연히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겠죠. 따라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로 구한다 그랬잖아. a분의 c. 공식에 의해서 일분의 일은 쓰지 맙시다. 자, c에 해당하는 건 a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 따라서 얘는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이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서 자, 이 사이가 되고요. 자, 또 하나가 뭐냐면 어, 음수인 숫자, 음, 음의 실근의 절대값이, 자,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영인데 양수인 근보다 크다. 그럼 이제 음수가 만약에 알파야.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영하고 떨어진 거리야. 이, 이 거리가, 자, 베타가 양수야. 요 거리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아하, 그러면 두 근의 합은, 그렇지, 영보다 작다. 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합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우리가 생략하고요. 자, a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자, 이게 영보다 작다. 그러므로 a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겠죠. 자, 얘는 다시, 그렇지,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영보다 크다. 그럼 수직선에서 왼쪽이 마이너스 일, 오른쪽이 플러스 일이니까 자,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구한 첫 번째 범위와 여기서 구한 두 번째 범위에 우리는 뭘 찾아? 그렇지. 공통 범위를 찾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가 있고 플러스 이가 있어요. 이 둘 사이의 범위와, 자, 마이너스 일이 왼쪽, 플러스 일이 오른쪽. 그래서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작다에 겹쳐지는 건 네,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네요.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 또는 일과 이 사이가 됩니다.